안녕하세요. 카이트존스포츠 강사 박한수입니다. 오늘은 basic과 파워드 카이트 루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개인 성향에 맞는 카이트를 형태별 특징을 고려해서 선택해주세요. 카이트 루프를 시작하기 전에 수면에서 먼저 연습을 하겠습니다. 바람이 약할 때 단계별로 구분 동작으로 연습해보세요. 단계별 구분 동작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카이트를 열두 시에 두고 바를 당겨줍니다. 반대손을 밀어주며 강하게 string을 하고 카이트의 움직임을 주시하세요. 카이트가 삼백육십 도로 돌아 원위치에 왔을 때 바를 밀어주며 텐션을 찾습니다. 마지막 string한 바를 밀어주며 bar spin을 합니다. 루프 간 카이트가 크게 돌기보다는 몸 앞에서 올라오게 해주세요. 다음 basic kite loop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순서는 팝, 점프, string, landing입니다. 단계별 구분 동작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빠른 스피드로 라이딩하여 주시고 카이트를 열두 시로 올립니다. 텐션을 받으면 팝과 함께 바를 당기며 점프합니다. 기본 점프의 사분의 삼 지점에서 강하게 string을 해주세요. 카이트가 열두 시로 돌아오면 바를 밀어 텐션을 찾습니다. landing 전 라인 텐션을 확인하면서 부드러운 string을 지속적으로 해줍니다. basic 루프보다 공중에서 비거리가 긴 파워드 루프입니다. 구분 동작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점프까지의 동작은 basic 루프와 동일합니다. 다른 부분은 string을 하는 시점입니다. 기본 점프의 삼분의 일 지점에서 string을 시작해서 카이트가 가지고 있는 상승력과 전진력을 향상시켜줍니다. 강한 전진력이 왔을 때 카이트를 반드시 주시하고 열두 시에 위치하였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landing 시 속도가 빠르다고 느껴지지만 지속적인 string이 이어진다면 속도는 점차 감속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